예수 피를 힘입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떻게 나가야 할까? 나를 구원한 주의 십자가, 그것을 믿으며 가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나 여전히 부족하나 나를 품으신 주의 그 사랑, 그것을 믿으며 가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아멘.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자격 없는 내 힘이 아닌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십자가의 보혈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합니다. 힘입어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안 믿으면 그 사람들이 M.베이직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믿게 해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6장 32절부터 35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오늘은 생명의 떡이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7가지 기적을 보여주시는데 이것을 기적이라 말하지 않고 표적, 사인이라고 말합니다. 이 표적의 목적이 있는데요. 그 목적은 믿음을 가지도록 하는 거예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 믿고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복음 6장에 나오는 내용은 오병이어의 표적입니다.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 가지고 무려 성인 남자만 5,000명, 부인과 또 자녀까지 합치면 최소 15,000에서 2만 명을 먹이신 사건이 오병이어의 사건이에요. 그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시고 12강주리가 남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 염려하지 않아도 돼. 주님이 다 먹이시는 거고 주님께서 다 하실 거야. 이 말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 아니 오병이어의 표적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더 믿도록 하는 것에 목적이 있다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꼭 알았으면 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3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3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이제 직접 말씀하세요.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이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시고 예수님이 영생을 주시는 생명의 떡이니 육체만 배부르게 하는 떡을 구하지 말고 생명을 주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생명의 떡이신 나 자신 예수님을 먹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오늘 오병이어의 표적은 주님께서 친히 자신의 몸을 찢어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게 주심으로써 그들을 살리시는 생명의 떡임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표적을 이루실 때 하늘을 향해서 축사, 감사 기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5개의 떡 예수님께서 찢어서 나누어 주시는데 그때 나누어지는 떡이 곧 예수님의 살이고 예수님의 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의 관심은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무리들의 관심이 전혀 다른 곳에 있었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몸, 생명의 떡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사람들은 지금 배고프고 주리니까 자신을 먹일 수 있는 육체적인 떡에만, 빵에만 관심이 있는 거죠. 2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찾아온 사람들에게 너희가 정말 나를 찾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다. 나를 진짜 믿어서가 아니고 나로 인해서 의식주 문제, 경제적인 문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온 것 아니냐라고 하면서 진짜 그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은 실제로 가난하고 굶주리고 질병 걸린 사람, 귀신 들린 사람들을 다 고쳐주셨어요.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여주실 때에도 예수님만 보고 온 사람들의 배고픔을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에 마음 아파하시면서 때로는 눈물 돌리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따뜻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자기들이 예수님 믿도록 표적을 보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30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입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했을 때 자기 조상들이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먹었다고 이야기하고 마치 모세가 백성에게 기적을 베풀었던 것처럼 모세가 베푼 만나 같은 기적을 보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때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 줄 아십니까? 32절, 33절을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떡, 참떡, 세상에 생명을 주는 떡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34절에 주여 이 떡을 우리에게 항상 주소서 라고 여전히 육신의 떡을 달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 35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우리 조상들이 먹었던 그 만나를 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성경에 쓰여있는 대로 만나의 뜻은 What is it? 이게 뭐지? 뜻이거든요. 근데 그 만나를 본 적은 없잖아요. 만나를 내려주면 내가 믿겠네라고 얘기하는데 언제 만나가 그쳤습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만나가 그쳤어요. 그 다음부터 못 본 거죠. 만나가 뭐예요? 만나는 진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가시 같은 것, 아주 맛있는 과자 같다 그랬어요. 아침 일찍 내렸고 해가 뜨면 사라졌습니다. 하루치만 거둘 수가 있었어요. 만약 욕심을 부려서 잔뜩 거두어 드린 사람은 그 다음날 다 썩어버립니다. 만나는 하늘의 양식이지만 그 하루의 양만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안식일 날은 일할 수가 없으니까 안식일 전날은 이틀치를 주셨어요. 안식일 날은 아무것도 구하지 않아도 두 배의 양이 있으니까 먹을 수가 있었던 거죠. 하루 배부르도록 먹는 일용할 양식이 바로 만나였습니다. 만나는 광야에서 먹은 양식입니다. 그러나 조상들이 먹었던 그 만나를 먹었던 사람들은 모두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육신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었지만 영원한 생명은 얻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만나가 그쳤습니다. 영원히 내리는 양식도 아니에요. 물론 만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놀라운 은혜이지만 만나는 하루아침 잠깐 있다 사라지는 양식이었어요. 열심히 부지런히 거두었지만 내일 위해서 저축해둘 수 없는 단 하루의 양식이었어요. 영원하지도 않는 그 만나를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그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만나를 내려봐라 라고 하는 거죠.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 앞에서 만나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먹는 문제, 경제적인 문제가 중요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인생의 본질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삶과 죽음, 즉 영생의 문제는 육신의 떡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진짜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을 먹어야 그것이 해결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표적을 보고 믿기 위해서가 아니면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먹어야, 예수님을 마셔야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생명의 떡, 참떡이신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하늘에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거듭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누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늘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매일매일 사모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우리에게 주신 66권의 양식을 먹고 마실 수 있기를 바라고, 이 말씀 읽기를 통해서 하늘의 양식을 받음으로 우리 영혼이 살찌고 예수님을 더 닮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을 잘 읽었다면 그 은혜를, 그 양식을 아직 맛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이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그분의 사랑을 실천하는 길이에요. 이로써 우리가 하늘의 양식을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세상에 함께 나눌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진정한 생명의 양식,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생명의 양식으로 믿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양식으로 붙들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다른 것 아닌 예수님이 생명의 양식 되심을 사모하며 우리 영혼의 갈증이 해소되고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떡이라 말씀하시는 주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절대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에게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아니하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아버지 우리가 힘껏 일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을 먹고 마실 수 있도록 믿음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고도 믿지 못하는 아버지 불쌍한 영혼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 66권의 생명의 양식으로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양식 받고 우리 영혼의 갈증을 해소할 뿐만 아니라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아버지 즐겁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며 복음을 증거하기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정한 영원한 생명 되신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오늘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은혜와 진리 되신 예수님과 오늘도 함께하며 아버지, 육신의 것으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삶과 죽음 앞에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절대 목마르지 않고 절대 주리지 않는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한 우리에게 삶과 죽음의 문제 앞에서 영원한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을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생명의 떡 대신 예수님을 먹고 마셔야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일매일 생명의 떡을 사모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경험한 우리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복음을 함께 나누고 아버지 그 사랑 함께 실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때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 고백하며 오늘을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생명의 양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주님 하셨습니다. 아멘. 주님 하셨습니다.